안녕하세요. 생존예언TV의 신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임박한 3대 재난이 끝난 후 새로운 세상의 통일 한반도 제국에서 현재 중국, 북한, 일본에 충성하는 자들에게 생기는 일과 임박한 상황에 대한 예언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한국의 20대 차기 대통령이 없는 상황, 북한의 한국 수도권 도발, 2020 일본 열도 침몰, 세계 핵전쟁, 지자기 역전 시 미국과 유럽, 아시아, 중동 각국에 벌어질 재난 상황 등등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지자기 역전으로 인한 대재난 예언, 3부작으로 발생할 상황과 각각의 상황에 맞는 1차 피난 목표 지역과 각각의 재난에서 장기 생존 가능 구역 및 생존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머지않아 믿었던 친구들이 썰물처럼 밀려나가고 이 땅은 불구덩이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꿈을 꾸던 이들의 세상에서 눈을 뜬 이들의 세상으로 넘어가는 시작이 됩니다. 금의 시대에 취한 자들은 금의 시대와 운명을 함께할 것이고, 순의 시대를 기다리는 이들은 순의 자식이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언제든지 구할 수 있고 얻을 수 있을 거라 믿었던 모든 것들은 더 이상 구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당연히 숨쉬는 것처럼 도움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생각 못했던 규모의 순진한 목각 인형들이 땔감으로 버려질 것입니다. 목각 인형들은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도 그들이 누구 때문에 땔감이 되었는지 모르고 울부짖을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 잔치라고 믿었던 건 사실 불만의 잔치가 아니며 눈에 보이지 않는 안개가 몰려오면 흰눈의 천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무서운 이보다 더 강력한 이들이 두려움에 허우적거리는 이들을 집어삼키게 될 것입니다. 외국인 군인들과 내부의 주적들은 이미 아무도 모르게 방비가 되어 있으나 이들을 믿고 준비되지 않은 모두는 더 강력한 이들에게 대항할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같은 편이라 믿었던 우매하며 오만하고 비열한 자들에게 당한 배신은 군중을 피에 굶주린 맹수로 만들 것입니다. 피는 더 많은 피를 부르고 거듭되는 파탄으로 손에 피를 묻힌 모두가 피에 질식하게 될 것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으로 인해 더 많은 피를 보게 될 것입니다. 큰 목소리와 셀 수도 없는 깃발들은 더 많은 피를 요구할 것이며 동조하는 자들은 가족을 지켜낼 수 없을 것입니다. 준비된 자들과 이미 알고 있던 자들은 밤을 낮처럼 움직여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과 이미 약속된 자들은 더 바람같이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믿었던 이의 배신과 목소리의 두려움을 눈으로 직접 본 어리석은 아이들은 더 이상 칭얼거리지 못할 것입니다. 어리석은 아이들은 모두에게 기억될 것이며 어리석은 아이들은 빛을 빛으로 인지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불의 정화, 인간의 정화, 연기의 정화, 땅의 정화, 물의 정화, 신의 정화는 모두 정화의 방법이며 개처럼 달려와 고양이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복받은 자들의 6자리는 가장 거대한 명당이 될 것이고 복 없는 자들의 5자리는 버려진 자들의 유일한 쉼터가 될 것입니다. 두 가지가 준비된 자들은 한 가지를 면할 것이고 5가지가 준비된 자들은 두 가지를 면하게 될 것이며 7가지를 준비한 자들은 오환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검은색으로 물들이던 달은 피를 토할 것이며 달을 비추던 별들과 화성의 지배자도 산산이 부서지게 될 것입니다. 작은 등불은 달과 별이 사라진 세상에서나 보이게 될 것이며 등불은 횃불이 되고 횃불은 빛이 됩니다. 이미 이전 영상에서 대한민국과 중국과 일본은 올해 각각 다른 형태로 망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다 같이 완벽하게 망하게 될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친일, 친중, 친북 등 여러가지 파벌로 나뉘어 정치적인 힘겨루기가 진행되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르는 것 한 가지는 대한민국 국민이나 정치인이 대한민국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국의 이익을 위해 한국을 위협하는 나라에 협조하는 모든 행위는 여적행위가 되며 이는 법적으로는 사형이라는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형법상 사형제가 존재하지만 실제로 시행을 안 한 기간이 오래되어 사실상 사형제도가 소멸된 국가로 인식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여러 차례 언급드린 대로 3대 재난 이후에 통일 한반도 제국에는 강제 윤회형이 존재할 것이며 이전에 대한민국을 여적행위를 통해 사멸시키는 데 기여한 그룹은 현재의 정치, 이념적인 그 어떤 분류 기준에 소속되건 관계없이 처벌받게 될 것이며 적지 않은 이들이 먼지로 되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중 대한민국에 해악을 끼친 이들은 더 이상 소멸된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될 것이며 유죄가 확정될 경우 예외 없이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기존의 정치체계의 붕괴와 새로운 국가의 사법제도로 인해 범죄자가 법망을 어떤 식으로든 빠져나가 면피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권과 국민들이 모든 국력을 다 소진시키고 있는 총선에 대한 노력은 아무런 결과 없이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게 되고 이들조차도 3대 재난을 거치며 생존자가 많지는 않겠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지른 죄는 사라지지 않고 남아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국가의 근본 이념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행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며 이 전제가 성립되는 대다수의 선량한 시민을 위협하는 세력은 재난전처럼 공존하지 못할 것입니다. 현재 생존예언TV를 통해 다가올 재난에서의 생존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각자 처한 상황에 맞게 준비를 마무리하실 때입니다. 가능하시다면 상비약과 처방전이 필요한 약은 별도로 준비하시기를 권장드리며 가족 구성원과 비상시 결합계획을 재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비상시 이 부분에 차질이 생기면 가족 전체가 피난 골든타임을 놓쳐 모두의 생사가 위태로워지거나 이산가족이 될 것입니다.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구성원에 맞는 우비와 테이프, 마스크와 여분의 비닐을 준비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전신을 외부로부터 한시적으로 밀폐시킬 수 있는 대비책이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아주 드물지만 지하수 이용이 가능하신 분들도 전력 차단에 대비해 여분의 식수가 준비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거주지를 옮기지 못해 장거리 피난이 필요하신 분들은 피난 가방을 두 가지로 만들어 피난 시작 시점과 피난 목표 지역에 분리하시는 방법도 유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피난 출발지의 짐은 목적지까지 도착하기까지만 준비되면 되며 피난지 도착 시엔 준비된 물품으로 추가 대비가 가능합니다. 생존예언TV에서는 향후 발생할 재난에서 생존자를 늘리고 다가올 미래에 발생할 일들과 생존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기획되었습니다. 믿기 어려운 내용이지만 기억하실 수 있다면 임박한 재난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여 생존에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할 사람과 시청하지 못할 사람의 미래도 정해져 있으며 본 영상을 지나쳐버릴 사람과 주의 깊게 보고 기억하여 향후 재난에서 위기를 헤쳐나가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생존자의 미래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개개인 각자는 감당 못할 재난이 닥쳐오는 상황을 예상할 때 자기 한 몸은 쉽게 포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닥쳐올 상황 앞에서 자식들에게도 같은 생각을 갖기는 힘들 것입니다. 아무쪼록 보다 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본 예언을 유용하게 활용하여 가족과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될 운명이기를 기원합니다. 생존예언TV의 모든 내용은 이념, 종교, 주관과는 관계가 없으며 노력이나 기도 혹은 특정 종교의 주문으로 바꿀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다가올 정해진 미래입니다.
실제로 다가올 이미 존재하는 미래는 우리가 현실을 기준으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바뀌게 됩니다. 후속 영상을 통해 모든 재난 이후의 세상의 모습, 그리고 미래가 정해져 있는 상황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이미 다뤄진 내용은 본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생존예언TV가 대재난을 앞둔 상황에서 본 영상의 구독과 알람을 권장하는 이유는 향후 업데이트될 예언들을 늦기 전에 빠짐없이 보시고 임박한 재난에서 가족의 생존에 활용하실 수 있기를 희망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